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두가 기다리는, 모든 직장인들이 기다리는 금요일입니다. 이제 정말 수그러들 것 같지 않았던 그 장렬하게 더운 날씨도 이제 점점 서늘해져 가고 있고요. 이제 kayaking 하기에 좋은 그런 온도가, 날씨가 되는 것 같아서 카약 가려고 저희가 그 멀세데스 베스트 조끼, 구명 조끼를 하나 구입했습니다. 지난번에 하나 있기는 있었는데 그게 너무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런지 입혀놓으면은 메뚜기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 예쁜 걸로 하나 사이즈 맞춰서 주문했습니다. 이제 꺼내서 한번 입혀보고요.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추이라는 미국 컴퍼니인데요. 그 개용품 필요한 거를 여기서 다 취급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필요한 거를 다 주문해서 쓰고 있습니다. 이 베스트는 아주 XX small, 우리 멀세데스는 7 ounce, no, 7 pounds 고요. 오렌지 컬러하고 라임 컬러가 있는데 저는 오렌지 컬러를 샀습니다. 그래서 멀세데스가 별로 뭐 입고 그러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제가 집에 있을 때나 스튜디오에 왔을 때는 그 목에 그 컬러도 빼놓고 그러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벌써 조금 싫어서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게 규정상 그 law, 규칙이기 때문에 사람도 짐승도 개도 그 탈 때 안전을 위해서 이거를 꼭 입어야 됩니다.
조끼 위에 핸들이 있어서 이렇게 가방처럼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요. 들어보니까 우리 아이는 싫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입혔다가 벗기려고 하니까 클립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잘 안 벗겨집니다. 이제 주말에 가까운 곳으로 가서 저희가 카약하는 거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말은 아니더라도 조금 날씨 선선해야지 갈 것 같습니다.
Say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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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